AULA 타란튤라 F87, F87PRO 독거미 키보드는 기계식 키보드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첫째, 고급스러운 네이비그레이 색상과 세련된 RGB 백라이트로 어떤 환경에서도 돋보입니다.
Artlist.io.
둘째, 가스켓 구조로 안정적인 타건감을 제공하며 부드러운 키감과 낮은 소음으로 조용한 작업 환경을 유지합니다. 셋째, 풀키 핫스왑 지원으로 다양한 스위치 교체가 가능해 개인의 취향에 맞춘 타건감을 즐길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마지막으로 4000mAh 대용량 배터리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해 실용성까지 갖췄습니다. 구매자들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타건감이 정말 대박이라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키보드로 당신의 작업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